지금부터는 기습적인 폭우가 쏟아진 부산 상황 전해드리겠습니다. 유월 기준으로 시간당 최다 강수량, 그야말로 신기록이 나왔습니다. 이 마치 폭포처럼 쏟아진 간밤 폭우의 기세 어땠는지 먼저 전형서 기자가 보도합니다.
반지하 주택 부엌과 거실 바닥이 물에 젖어 엉망이 됐습니다. 밤새 쏟아진 비가 화장실 배수구로 역류한 겁니다. 집주인 부부는 발목까지 차오른 물을 밤새 바가지로 퍼냈습니다.
아주 들어가 저가 또 붓고 또 또 또 갖다 부으면 다라이 세 개 놔놓고 번갈아 가면서 막 이렇게 퍼내도 일로 일로 자꾸 이제 나오는 거예요, 물이.
비가 가장 강했던 새벽 한 시경, 급기야 아파트 베란다 배수구에서도 빗물이 역류했습니다. 부산에는 밤새 평균 백오십 밀리미터, 최대 백팔십 밀리미터의 비가 내렸고 특히 자정부터 한 시간 동안 유월 기상관측 사상 가장 많은 시간당 육십일 점 이 밀리미터의 폭우가 쏟아졌습니다. 도로와 주택 침수 신고가 잇따랐고 강한 바람까지 불어 곳곳에서 나무가 쓰러졌습니다. 새벽 두 시 반쯤에는 부산 연제구의 한 도로에서 삼십 대 여성이 뚜껑이 열린 맨홀에 빠졌다가 행인에 의해 구조됐습니다.
맨홀이 많이 좀 들썩거렸고 물도 좀 많이 넘쳤었고 여기가 침수구역이다 보니까 가게 안으로도 물이 좀 많이 들어오고.
전북 전주와 고창 등에도 밤새 백오십 밀리미터가 넘는 많은 비가 내리면서 국도 십오 호선 해리교차로 인근 콘크리트 옹벽이 무너졌습니다. 산불 피해 지역인 경남 산청군과 시천면, 단성면 일대에는 오늘 오전 산사태 주의보가 내려져 주민 마흔아홉 명이 대피하기도 했습니다. KBS 뉴스 전형서입니다.
이렇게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쏟아진 비가 내일은 전국으로 확대됩니다. 자, 어느 지역에 얼마나 또 많은 비가 내릴지 김세현 기상전문기자의 보도 보시겠습니다.
부산 온천천 인근 산책로. 거센 빗줄기가 쏟아지더니 불과 한 시간 만에 물이 가득 차오릅니다. 오늘 새벽 한 시쯤 부산 중구에는 한 시간 동안 육십일 점 이 밀리미터의 매우 강한 비가 쏟아졌습니다. 유월 시간당 강수량으로는 부산 지역 관측이 시작된 천구백사 년 이후 가장 많았습니다. 부산뿐만 아니라 남부와 제주 곳곳에 집중호우가 쏟아지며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 어제부터 오늘까지 제주 산지에는 이백오십육 점 오 밀리미터, 부산에 백칠십팔 점 사 밀리미터, 전북 전주에 백오십칠 점 구 밀리미터의 비가 관측됐습니다. 강하고 많은 비가 내린 건 열대 수증기가 대기 하층의 강한 바람을 타고 한반도로 유입됐기 때문입니다. 수증기가 우리나라에 있던 상대적으로 찬 공기와 지형에 부딪히며 강한 비구름을 만든 겁니다.
오늘 오후엔 대부분 지역에서 비가 그쳤지만 내일 오후부터 다시 전국에 비가 예보됐습니다.
오후에 서쪽 지역부터 비가 시작되어 점차 전국으로 확대되겠습니다. 중부지방과 남해안, 제주도를 중심으로는 천둥 번개를 동반한 시간당 삼십 밀리미터 내외의 매우 강한 비가 내리는
예상되는 비의 양은 제주 남부에 최대 백이십 밀리미터 이상, 수도권과 남해안에 이십에서 최대 팔십 밀리미터 등입니다. 비는 모레 오전에 대부분 그치겠지만 중부와 제주도에는 비가 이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이미 많은 비가 내린 데 이어 또다시 비가 예보되면서 부산과 전북 등 남부와 제주에는 산사태 위기경보 주의 단계가 발령 중입니다. KBS 뉴스 김세연입니다.
혹시 주말 맞아 계곡으로 놀러 간 분들 계시면 이 뉴스 집중해서 보셔야겠습니다. 이 발목 높이의 계곡물이 폭우를 만나면 어떻게 바뀔 수 있는지 상황과 대처법 이세음 기자가 알려드립니다.
오늘 새벽 영 시 삼십 분.
밤사이 쏟아진 기습폭우로 백 명 넘는 인명피해가 났던 천구백구십팔 년 지리산 폭우 참사. 계곡을 찾았던 피서객들은 대피할 새도 없이 화를 입었습니다. 대부분 산세가 험한 국립공원에선 집중호우 때 계곡 수위가 급격히 높아집니다.
네, 지금은 제 발목 높이의 잔잔한 계곡물이지만 비가 오면 이 뒤쪽에 표시된 위험 수위까지 불과 몇 시간 만에 물이 불어날 수 있습니다.
이런 위험을 막기 위해 국립공원 곳곳에는 자동 우량 경보기가 설치돼 있습니다. 기준치 넘는 비가 관측되면 계곡이나 저지대 야영장에 자동으로 경보 방송이 나갑니다. 하지만 비가 온 뒤에야 경보가 울리기 때문에 조기 대피에는 한계가 있다는 지적입니다. 이 때문에 미리 집중호우 가능성을 포착하고 경보 방송을 하는 시스템이 올해 월악산 등 열일곱 개 국립공원에 확대 도입됐습니다.
안전한 곳으로 대피 또는 귀가하시기 바랍니다.
산 정상의 강우 레이더를 활용해 비구름이 들어오는 걸 파악하고 비가 쏟아지기 오십 분 전부터 경보를 송출하는 겁니다.
지형 특성상 빠른 시간에 어, 수위가 상승하기 때문에 우량국에서 측정하여 대피할 경우 시간이 부족할 수가 있습니다. 이를 이제 강우레이더 예측 자료로 보완하여 더 안전하게 대피하실 수 있도록.
국립공원공단은 강우 레이더를 통한 경보 방송을 순차적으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KBS 뉴스 이세음입니다.
오늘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비가 내린 가운데 밤사이 전국 대부분 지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특히 제주와 남해안 등엔 내일 오전까지 폭우가 예보됐고 일요일에도 전국에 비 소식이 있습니다. 신방실 기상전문기자의 보도입니다.
배들이 정박한 항구에 빗방울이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불과 삼십 분 만에 씨씨티비 화면을 가릴 정도로 빗줄기가 굵어집니다. 오늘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내린 비는 오후 들어 충청 지역까지 확대됐습니다. 밤사이 수도권과 강원 지역에도 비가 오겠습니다. 특히 내일 오전까지 제주도와 남해안, 지리산 부근엔 시간당 최대 오십 밀리미터에 이르는 폭우가 예보됐습니다. 내일까지 예상 강수량은 제주 산지에 최대 이백오십 밀리미터, 남해안엔 최대 백이십에서 백오십 밀리미터입니다. 밤사이 비가 강해지는 건 우리나라 남서쪽에서 비구름대가 계속 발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제주에 장맛비를 뿌린 정체전선은 일본 열도 쪽으로 물러갔지만 타이완 인근에 자리 잡은 저기압이 열대의 수증기를 한반도로 퍼올리고 있습니다. 이번 비는 내일 오후 대부분 그치겠지만 일요일인 모레 또다시 전국에 비가 오겠습니다. 한반도를 덮은 덥고 습한 공기가 북쪽 찬 공기와 충돌하며 천둥번개와 돌풍을 동반한 요란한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십오일과 십육일에는 북쪽에서 내려오는 찬 공기에 의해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강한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비는 다음 주 월요일 오전까지 이어지겠고 이후에도 주 후반 중부지방에 비 소식이 있습니다. 기상청은 중부지방의 장마 시작 여부는 정체전선의 움직임을 더 지켜봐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KBS 뉴스 신방실입니다.
이렇게 본격 더위가 시작되면서 마음 한켠이 편치 않습니다. 최근 잇따랐던 재난의 기억이 소환되기 때문입니다. 특히 예측하기 힘든 순간 집중적으로 쏟아지는 비, 기습 폭우의 기세가 올여름 심상치 않다는 예보입니다. 먼저 김세현 기상전문 기자입니다.
내륙 곳곳에서 붉은색의 강한 비구름이 갑자기 나타납니다. 많은 양의 수증기와 높은 기온 때문에 순식간에 비구름이 발달한 겁니다. 시간당 삼십 밀리미터 넘는 강한 비가 쏟아졌습니다. 이런 여름철 국지적인 기습폭우의 배경에 북태평양의 해수면 온도가 있다는 국내 연구진의 분석이 처음 나왔습니다. 통상적으로 북태평양의 해수면 온도는 긴 주기를 갖고 오르내리는데 중앙부의 온도가 평년보다 높을 경우 우리나라 주변의 해수면 온도도 함께 올라갑니다. 온도차가 줄면서 큰 비구름대를 만드는 대기상층의 제트기류 등은 약해집니다. 반면 대기하층에는 많은 수증기가 발생하면서 우리나라의 국지적 폭우가 잦아진다는 겁니다.
대기 하층의 열적 불안정도만이 상당히 강하기 때문에요. 마치 아열대 지역의 좁은 지역에서 갑자기 확 내리는 소나기와 같이.
이천십구 년부터 이런 현상이 이어지고 있는데 지난달까지도 북태평양 중앙부의 온도가 평년보다 높은 상태입니다. 이 때문에 올여름 역시 국지적인 기습폭우가 찾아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런 유형의 폭우는 특히 예측이 어렵기 때문에 날씨 예보 모델을 고도화하는 등의 대비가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KBS 뉴스 김세연입니다.
차 바퀴 높이만큼 물이 차오른 도로, 또 도심 곳곳 형성된 물 웅덩이, 지난 여름의 기억 생생합니다. 인공지능 에이아이도 이 같은 도시 홍수의 위험성을 경고했습니다. 특히 조심해야 할 지역이 어딘지 콕 집어 답을 내놨습니다. 이세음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시간당 백 밀리미터 넘는 폭우에 아스팔트 차도가 강으로 변했습니다. 운전자들은 차를 버린 채 몸을 피했습니다. 빠지지 않은 빗물은 지하철역으로 폭포수처럼 쏟아집니다. 빗물을 흡수하지 못하는 도시의 아스팔트나 콘크리트 바닥이 도시 홍수를 일으킨다는 지적은 매해 반복됩니다.
도시 지역은 특히 불투수층이 많아서 유출량이 커가지고 여러 가지 다양한 방법을 도시에는 다 적용해야 되지 않을까.
과거 이십 년 동안의 홍수 피해를 학습한 에이아이도 전문가들과 같은 결론을 내놨습니다. 포항공대와 경북대 연구진이 홍수 데이터 백팔십여 건을 네 개의 에이아이 모델에게 입력해 지역별 홍수 피해를 예측한 홍수 위험 지도를 만들었습니다. 예측 정확도가 가장 높았던 두 모델 모두 서울과 인천, 부산, 수원 등 대도시를 홍수 고위험 지역으로 판단했습니다. 에이아이 판단의 근거를 분석해보니 불투수 면적 비율과 하천 면적을 주요 위험 요인으로 꼽았습니다.
특이했었던 점은 특히 성능이 높았던 에이아이 모델이 공통적으로 도시와 관련된 요인들을 특히 중요하다고 평가한 점입니다.
기후변화로 극한 호우가 잦아지고 있는 상황. 연구진은 도시개발 과정에서 빗물을 땅으로 흡수할 수 있는 투수 면적 확보를 우선 고려해야 한다고 제언했습니다. KBS 뉴스 이세음입니다.
유월로 들어섰습니다. 기상청은 올여름엔 지난해와 같은 이례적인 폭염이 찾아올 가능성은 낮을 거로 봤습니다. 지난해와 비교해 올해는 전지구의 해수면 온도가 조금 낮은 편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올해 더위도 만만치는 않을 거로 보입니다. 먼저 이번 달은 강원과 충북, 영남 지방을 중심으로 기온이 대체로 평년보다 높을 거로 전망됐습니다. 폭염이 절정에 이르는 칠월과 팔월엔 전국 평균 기온이 예년보다 높을 확률이 오십 퍼센트에 달합니다. 폭우나 장마도 걱정인데요. 먼저 이달에는 영남 지방을 제외한 전국이 평년 강수량을 웃돌겠습니다. 칠월과 팔월 강수량은 평년과 비슷한 수준일 거로 기상청은 내다봤습니다. 열대 서태평양의 영향으로 우리나라 여름 날씨에 영향을 주는 북태평양 고기압이 강해져 초여름부터 많은 비가 내릴 거란 겁니다. 우리나라에 영향을 주는 태풍의 개수는 예년과 큰 차이가 없겠습니다. 여름철 평균치인 두세 개 정도일 거로 전망됐습니다.